자, 태양금속 저번에 한번 제가 추천드렸는데 수익 났는데 이제 수익 나고 어, 다시 눌러주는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분석 한번 해드릴게요. 어, 분석 한번 해드릴 거고, 이제 한동훈 씨 한동훈 이제 대표 당대표 분 이제 주식인데, 아무래도 이제 추후에 이제 야권에 대한 대선에 대한 조금 이제 포부가 있기 때문에 어, 주가에서도 보시면 반응을 좀 하고 있고, 아직 정배열은 아닙니다. 정배열은 아닌데 일단은 역배열에서 한번 벗어났고 어, 지지까지 해주면서 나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서 놀아서 정배열로 바꿀 거예요 라는 의지가 조금 보이죠. 음. 근데 이제 좀 차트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자, 일단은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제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쵸? 그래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왔는데 이게 여기서 바로 이 머리 크기만큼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조정을 줬다가 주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이 장기 이평선과 여러 가지 조금 복합적인 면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어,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부근의 라인에서 횡보를 좀 할 것 같아요. 횡보를 해서 이 이평선들 다 끌어올려주고 난 다음에 이 위로, 어떻게 보면 지금 하방에서 우상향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? 그렇죠? 시간을 끌어버리면 이 이평선들이 집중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어 아직 정, 그 정권 교체 시기가 조금 남아있고, 물론 뭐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저도 알 수는 없습니다. 다만 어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매집을 한번 길게 할 것 같아요. 조금 길게 하고 뭐 이렇게 약간 휩소도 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아마 여기 딱 이평선 정렬시키고 난 다음에 이 패턴을 한번 활용을 쫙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시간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, 어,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태양금속은 어, 여기를 박스를 잡으시고요. 여기, 여기 라인, 여기서 여기 라인까지 박스라 잡으시고 박스권 하단에 왔을 때 모아가시면은 어, 저는 굉장히 어, 좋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럼 박스 하단권에서 만약에 잡는다 치면은 여기 라인에서 대략 한 이천칠백오십 원 밑으로, 이천팔백 원 밑으로 어, 잡으신다라고 하면은 어, 손절하기도 대응이 쉽고, 박스권 이탈하지 않는 이상 쭉 들고 가서 추후에 야권을 노리는 우리 한동훈 당대표님 쪽을 어, 조금 베팅을 한번 걸어보심을 어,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 있다. 이렇게 대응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스윙주가 될 것 같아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